굉장히 약간 무게감이 있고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되게 강해요. 오늘 컬러는 이렇게 또 두 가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월넛 컬러랑 어반티크 컬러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하단에 leveler가 들어가 있어서 수평이나 높이 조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. 약간 이런 블랙의 스틸 같은 철제가 또 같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이 세련된 믹스 매치의 느낌을 또 한 번 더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서랍장도 아니 이 깔끔한 디자인 뭐예요? 아, 뭐 보시면은 이런 하나하나의 부자재 역시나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. 안쪽에 움푹 패여 있어서 이렇게 잡고 열기도 되게 좋아요. 근데 방금 열어보니까 어머, 너무 부드러운데요? 진짜 부드러워요.
저희가 시건장치가 다 있기 때문에 중요 문서 두시고 잠그시고 키만 챙겨서 나가주시면 됩니다.
오. 여기는 리바트오피스 하움 강서 직영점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